2025년 하반기, 내 인생을 바꿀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 그런 기운이 들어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귀인을 만날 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띠 알려드립니다. 3위, 용띠. 지난 몇 년간 뜻대로 안 풀렸던 용띠분들, 드디어 기다리던 귀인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특히 7월과 9월 사이 예상치 못한 도움의 손길이 나타납니다. 절대 혼자 결정하지 마세요. 누군가의 말 한마디가 인생을 바꾸는 열쇠가 됩니다. 2위, 말띠. 올해 하반기, 인맥운과 대인운이 동시에 터집니다. 무심코 나눈 대화에서 기회가 오고 예전 인연이 다시 나타나 구세주 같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 특히 10월 이후 귀인을 통한 금전운 상승까지 기대할 수 있죠. 1위, 돼지띠. 돼지띠 여러분, 올 하반기 당신은 선택받았습니다. 말 그대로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찾아올 시기, 예상치 못한 자리에서 귀인과의 연결이 생기며 이 사람이 직업, 돈, 연애 모든 영역에서 도와주는 중심축이 됩니다. 지나친 의심보단 열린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세요. 그 한 사람이 인생 전체를 바꿔줄 수 있으니까요. 귀인의 기운은 나를 변화시킬 기회이자 축복입니다. 사람을 통해 운이 들어오는 시기, 당신의 하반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